우리 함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5절로 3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이렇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율법학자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였다. 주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다윗 스스로가 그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많은 무리가 예수의 말씀을 기쁘게 들었다. 아멘. 봉독해드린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이 명작인 최후의 만찬이 있습니다. 그의 나이 43세 때에 밀라노의 어떤 백작의 부탁을 받고서 3년, 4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심혈을 기울여 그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 그림을 보면 예수님이 중앙에 앉아 계시고 좌우편에 제자들이 앉아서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림을 최후의 만찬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최후의 만찬 그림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사연이 있습니다. 본래 처음 그림에는 중앙에 앉으신 예수님께서 한 손에 컵을 들고 이렇게 계시는 그림이었답니다. 그런데 지금의 그림에 보면 예수님께서 컵을 들고 계신 것이 아니고 두 손을 탁자 위에 올려놓고 계시는 거죠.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하루는 친구가 찾아왔는데 친구가 그 최후의 만찬의 그림을 보고, 야, 다빈치, 예수님께서 들고 있는 저 컵 잔 말이야 진짜 같다. 그 순간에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예수님이 들고 있는 그 컵을 지워버리고 지금의 그림처럼 탁자에 손을 얹고 있는 모습을 이제 그렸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드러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의 도화지에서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지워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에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유한하지요. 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업적을 남긴다 한들 지나가는 바람과 같은 허상일 뿐이지요. 진짜 우리 인생이 영원히 남는 것은 주님과 함께한 것뿐입니다. 세상의 전부를 걸고 사는 사람은 이 세상이 끝나는 날 결국 허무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처럼 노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예수 없는 삶은 넓은 길이고 결국은 멸망의 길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과 함께한 것만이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 자신을 누구의 자손이냐 라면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계십니다. 41절과 42절을 보십시오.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너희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는 누구의 자손이냐? 그들이 예수께 말하기를 다윗의 자손입니다 하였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저 2000년 전에 살았던 역사적 인물이라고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미 살폈던 것처럼 마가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냐라고 이렇게 물으셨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세례 요한입니다, 엘리야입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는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답을 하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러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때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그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목사님, 그걸 질문이라고 하세요? 우리를 지금 뭘로 보시는 거예요? 우리도 성경 읽어요. 그렇게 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것 말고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이 누구냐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님은 누구냐는 겁니다. 여러분과 예수님은 과연 어떤 관계 속에 있느냐, 이걸 묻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하는 물음은 객관식 문제처럼 답이 있는 질문이 아닙니다. 매우 깊은 생각을 요구하는 겁니다. 내 인생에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일까? 어떤 때에는 그냥 기적을 행하시는 신기한 사람으로 여기고, 어떤 때에는 내 인생에 그저 위로자가 되고, 어떤 때에는 내게 그저 좋은 말 해주시는 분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베드로가 한 말 말고 교회가 가르친 말 말고 여러분들은 과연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은 과연 나에게 누구세요? 그 아무개 다른 사람의 예수님으로서가 아니라 나에게 예수님은 과연 누구세요? 조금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있어요. 우리는 이 질문에 분명한 내 자신의 대답이 있어야 합니다. 이 질문에 내가 스스로가 대답하지 못한다면 내 인생, 내 신앙 지금 잘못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분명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위대한 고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칭찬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성경은 베드로가 그렇게 믿어서가 아니고 혈과 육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대답하도록 가르쳐 주셨다, 이 말씀을 넣고 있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님이 붙잡히시니까 예수님 버리고 도망가는 겁니다. 아니, 예수님이 진정한 그의 신앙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신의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면 도망칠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죠. 결코 도망칠 수 없었죠. 그래서 우리 오늘 신앙에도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질문에 그냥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답하시면 안 됩니다. 내 삶 속에서 내가 믿음으로 경험한 예수님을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입니까? 이 신앙의 고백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인 겁니다. 알기는 아는 겁니다. 지식적으로 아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믿음이 안 되니 조금만 믿음이 어려움이 오면 흔들려 버려요. 어떻게 할 줄 몰라 갈팡질팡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성경이 말씀하신 예수님을 바로 알 뿐 아니라 자신의 삶 속에서 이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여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의 고백으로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정말 여러분 삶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나타나고 증거되어지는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본문의 말씀 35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이렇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율법학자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자, 이제까지 살펴본 말씀들을 보면 누가 질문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사두개인들이, 율법학자들이. 그런데 이번엔 누가 질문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런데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 율법학자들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저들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셨던 것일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질문하시는 것은 저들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가 아니고 저들에게 마지막 KO 펀치를 먹이시기 위해서 질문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메시아관, 이 메시아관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질문의 말씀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자세히 기록한 마태복음의 저자는 마태복음 22장 41절로 42절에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너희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는 누구의 자손이냐? 그들이 예수께 말하기를 다윗의 자손입니다라고 하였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다 알고 있는 상식적인 말입니다. 저들은 지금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이 아니고 상식적인 대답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식이 저들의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물론 알아야 면장도 한다고 알아야 믿지요. 하지만 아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아는 것을 경험하여 내 믿음의 삶을 삼을 때에 그것이 믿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삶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과 역사하시는 능력을 경험해야 합니다. 주님은 아는 지식으로 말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2장 36절로 37절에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친히 이렇게 말하였다. 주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를 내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다윗 스스로가 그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여기에서 보면 주께서, 그 다음에 내 주께 말씀하셨다. 주께서 내 주께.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앞에 주는 하나님이시고 뒤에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인용하신 시편 101편 110편 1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110편 1절에 보면 다윗의 노래 그래놓고 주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를 내 발판이 되게 하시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수를 짓밟으실 때까지 메시아를 오른편 자리에 있게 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아마도 이 바리새인들과 성경학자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시편을 꿰뚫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매우 놀랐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또다시 질문을 하십니다. 37절입니다. 다윗 스스로가 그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앞에서 질문한 것처럼 예수님이 누구의 자손이냐 그랬더니 저들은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면 왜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했느냐 묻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1000년 전 사람입니다. 100년을 우리가 한 세대로 잡는다면 10대 할아버지입니다. 10대조 할아버지. 어쩌면 지금의 우리의 나이를 생각한다면 한 15대, 16대조 할아버지 정도 됩니다. 다윗이 예수님에게 혈통적으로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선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신이 자기 손자를 보고 주여 할 수 있습니까? 이건 상식에 맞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대들이 그토록 좋아하고 추앙하는 다윗 왕이 어찌 그리스도를 보고 주라고 고백했느냐? 그런데 저들은 예수님의 이 질문에 유구무언입니다. 아무런 답을 할 수가 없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46절, 마태복음 22장 46절에 보면 그러자 아무도 예수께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으며 그날부터는 그에게 감히 묻는 사람도 없었다. 저는 이런 논쟁을 벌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정말 통쾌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메시아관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지만 저들이 이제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다. 감히 묻는 자도 없었다. 저들이 완전히 항복하는 겁니다. 이 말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메시아라는 것을 지금 확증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예수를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7절에 보면 이 다른 무리들의 반응이 나타나 있습니다. 다윗 스스로가 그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 다음 뭐라고 그랬습니까? 많은 무리가 예수의 말씀을 기쁘게 들었다. 기쁘게 들었다. 여러분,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똑같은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한 사람들의 마음에는 분노가 끓어옵니다. 어떤 질문도 할 수 없는, 우리가 패배했구나, 우리가 졌구나. 그러면서 저들의 마음에는 예수를 잡아 죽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분노가 더 활활 타오르겠죠. 그런데 반면에 누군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듣고 기쁘게 듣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듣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으며 행복해져야 합니다. 감격과 희열을 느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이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즐거이 들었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듣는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 말씀을 기쁘게 즐거이 들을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거고, 영혼이 잘 되면 뭐가 잘 된다고 그랬습니까? 범사가 잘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잘 됨같이 범사가 잘 될지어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신 분이라고 그랬는데 적어도 이 두 가지만큼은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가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것은 쉽습니다. 성경에 보면 귀신들도 믿는다고 그랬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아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저들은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다 도망을 칩니다. 조금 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무리들이 나와서 헌화하면서 예수님이 타고 가신 나귀 앞에 자신들의 옷을 깔아서 드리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했던 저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자 다 조롱하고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저들은 아는 것을 고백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신약 속에 갇힌 하나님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실 뿐 아니고 다시 살아나셨다. 오늘도 살아나셨어. 이 세상과 온 우주를 통치하고 계신 분이시고 나의 인생을 다스리고 계신 분이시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2000년 역사의 인물이 아닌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저 2000년 전에 병자를 고치신 그 하나님이 아니고 오늘도 병자를 고치시는 하나님. 2000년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배불리 먹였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먹이고 입히시는 하나님이시다. 2000년 전에 그 풍랑이는 바다를 말씀으로 잔잔케 하신 그 주님께서 오늘도 내 인생의 삶에 오셔서 풍랑이는 바다를 향하여 내 인생의 풍랑을 보시고 잔잔하라 말씀하시니 내 인생의 삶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오늘도 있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이걸 믿어야 기도가 되는 거지요. 이걸 믿으면 기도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이것을 믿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알기는 아는데 믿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 모두는 예수님이 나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뿐 아니고 다시 살아나신, 그래서 영원히 지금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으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 수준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다윗 왕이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했다면 너희들도 메시아인 나를 주로 고백해야 되지 않겠니? 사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이겁니다.
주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 혹은 주님 뭐 이런 표현 쓰지 않습니까? 큐리오스, 나의 주인이시여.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나를 다스리시고 나의 모든 소유권을 가지고 계신 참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물질과 시간, 지식, 명예, 내 자녀, 나의 생명까지라도 주님의 것이다. 그래서 주인이 하라고 하면 하는 거고 주인이 하지 말라 하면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을 들은 저들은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신 메시아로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심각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내 자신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되는 삶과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의 선택은 완전히 다른 인생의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사는 삶은 결국 마지막에 이 종말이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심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린 사람은 위대한 삶을 살 것입니다. 여기서 위대한 삶을 산다 이 말은 예수 믿고 복받고 잘 살았다, 단순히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삶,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이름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영생이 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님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통하여 자신의 그 이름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한 번뿐인 우리의 짧은 인생 그저 아둥바둥하고 살지 마시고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내 인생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영화로운 이름이 드러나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사복음서라고 말하지요. 그 말씀 모든 것이 예수님의 생애이자 예수님의 가르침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주인이시다, 주님이시다, 이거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그 자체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사도행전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결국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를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주인이시다. 이것 말하는 겁니다.
좀 깁니다만 여러분, 부분 부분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0절로 31절 말씀인데 그 끝부분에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 오른쪽에 높이 올리시고 영도자와 구주로 주로 삼으셨으며. 로마서 1장 4절에 보면 마지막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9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교를 가지게 해주신. 갈라디아서 1장 3절에 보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에베소서 1장 2절에 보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빌립보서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 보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디모데전서 1장 1절에 보면 우리의 구주이신, 야고보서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나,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오늘 제가 읽어드린 이 말씀을 빼놓고도요, 이 주라고 하는 단어는 신약에 모든 사건과 모든 상황 속에서 다 결국 우리의 인생의 문제의 해답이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신약의 성경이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은 주님이십니다. 메시아는 주시다. 메시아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인이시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를, 신약은 오신 메시아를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는 것을 믿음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나의 주님으로 영접되어져야만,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야만 진짜로 예수를 믿는 것이고 삶의 축복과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없다고 한다면, 계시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는 것이 상관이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는다는 이 지식적인 믿음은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진리는 움직일 수 없는, 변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지적으로만 믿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참 주인으로 모셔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올 때만 내 참 주인 되시는 것이 아니고, 예배 드릴 때만 참 주인 되시는 것이 아니고, 내 인생의 모든 삶에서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다. 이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돈이 주인이 되면 긴장과 두려움이 오고, 우리 인생의 권력이 주인이 되면 결국은 공허함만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왕이 되면 두려움뿐이요, 내가 가는 곳이 다 지옥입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에 주님이 주인 되시면 나의 혼돈된 마음이 질서가 생기고 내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고 내 마음 안에 진정한 평안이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저 시시한 주인이 아니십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 주님이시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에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주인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시다. 예수님은 나의 참 주인이시다. 오늘 내 삶에, 우리의 공동체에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분은 없다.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